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빌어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우편에 앉아 계시면서 하나님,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께 비는 모든 것들을 대신하여 우리를 대신하여 기도하고 간구해 주시는 분이 내 주님이신 예수님의 이름에 감사를 드립니다. 사랑하는 주님, 그러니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 삶의 어떠한 과정들이라도 주님, 우리가 그 모든 과정들 하나하나에서 담대할 수 있게 되는 이유는 내 주님께서 나와 함께 계신다. 내가 무엇을 구해야 되는지를 알고 주님께서 나를 위해 구해 주신다 라는 그 사실이 우리의 마음을 가득하게 채울 수 있는 하루가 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어느 곳에서 무엇을 하며 살아갈지라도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주님이 주시는 능력 안에서 주님 날마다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주여 도와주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민수기 16장 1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 함께 읽읍시다. 민수기 16장 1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지요. 시작. 레위의 증손 고핫의 손자 이스할의 아들 고라와 루벤 자손 엘리압의 아들 다단과 아비람과 벨렛의 아들 온이 당을 짓고 이스라엘 자손 총회에서 택함을 받은 자 곧 회중 가운데에서 이름 있는 지휘관 250명과 함께 일어나서 모세를 거스르니라. 그들이 모여서 모세와 아론을 거슬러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분수에 지나도다. 회중이 다 각각 거룩하고 여호와께서도 그들 중에 계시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총회 위에 스스로 높이느냐. 모세가 듣고 엎드렸다가 고라와 그의 모든 무리에게 말하여 이르되 아침에 여호와께서 자기 자신에게 속한 자가 누구인지 거룩한 자가 누구인지 보이시고 그 사람을 자기에게 가까이 나아오게 하시되 곧 그가 택하신 자를 자기에게 가까이 나아오게 하시리니 이렇게 하라. 너 고라와 네 모든 무리는 향로를 가져다가 내일 여호와 앞에서 그 향로에 불을 담고 그 위에 향을 두라. 그때에 여호와께서 택하신 자는 거룩하게 되리라. 레위 자손들아, 너희가 너무 분수에 지나치느니라. 모세가 또 고라에게 이르되 너희 레위 자손들아 들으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이스라엘 회중에서 너희를 구별하여 자기에게 가까이 하게 하사 여호와의 성막에서 봉사하게 하시며 회중 앞에 서서 그들을 대신하여 섬기게 하심이 너희에게 작은 일이겠느냐. 하나님이 너와 네 모든 형제 레위 자손으로 너와 함께 가까이 오게 하셨거늘 너희가 오히려 제사장의 직분을 구하느냐.
이를 위하여 너와 너의 무리가 다 모여서 여호와를 거스르는도다. 아론이 어떠한 사람이기에 너희가 그를 원망하느냐. 아멘. 민수기의 말씀은 이 모세가 가지고 있었던 모세의 지도력에 대해서, 리더십에 대해서 여러 부류의 사람들이 그거를 제기하는, 당신만 지도자가 아닙니다 라는 이야기를 제기하면서 반란을 꾸미는 이야기들이 여러 방면에서 나타나는 것을 봅니다. 우리가 12장에서 말씀을 제가 잠깐 드렸지만 12장을 바라보면 가장 첫 번째 모세에게 나타났던 이 상황들, 모세의 리더십에 반기를 들었던 것이 그와 가장 가까웠던 아론과 미리암을 통해서였다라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아론과 미리암도 모세 앞에 서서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야기랑 거의 비슷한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이 당신과만 말씀하십니까? 우리와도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라는 이야기를 가지고 모세의 리더십에 도전을 하게 되지요. 그렇게 모세의 리더십에 도전하는 것이 어쩌면 당연해 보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러한 모세의 리더십에 도전하는 그 도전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도장을 꽉 찍어주시는 거예요. 아론과 미리암이 아니라 내가 내 종 모세를 통해서 나의 일을 감당하려 한다 라고 도장을 꽉 찍어주시는 게 12장에서 나타났던 이야기라. 그 직후에는 어떤 일이 있나 하면 그 직후에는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서 12지파 중에서 12지파의 우두머리를 세워가지고 그 12지파의 우두머리들이 이제 그 땅을 보고 돌아오게 만드는 일이 벌어지지 않습니까? 14장과 14장에서, 13장과 14장에서 그러한 일이 벌어지고 난 다음에, 그리고 난 다음에 이 사람들이 돌아와서 뭘 하나 하면 모세가 우리에게 이야기를 했던 것이 다 거짓말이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 땅은 너무너무 좋은데 좋으면 뭐하냐? 우리가 가서 올라가서 싸우면 다 죽을 것 같아. 이런 이야기를 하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또한 모세가 그때까지 가지고 있었던 모세의 지도력에 대해서 반기를 들기 시작을 합니다. 그렇게 반기를 들었던 일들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께서는 또 무엇을 도장을 찍어주시나 하면, 야, 너희가 아니라 너희 12지파에 있는 그 지도자들이 아니라 내가 이 모세를 나와 함께 너희를 출애굽할 사람으로 인도하여 내었다라는 걸 다시 한번 도장을 꽉 찍어 주시지요.
그게 끝나고 나니까 이제 괜찮을라나 했더니 오늘의 말씀 16장에 바라보면 또 한 번의 일이 일어납니다. 이번에는 뭐가 일어나느냐면 제사장들과 레위인들, 이 레위인들 사이에서 이제 일이 일어나기 시작을 하는 겁니다. 레위인의 가장 우두머리였던 사람, 그 중에서 오늘 보면 고라라는 사람이 나타납니다. 고라와 다단과 온이라는 사람이 나타납니다. 그 중에서도 이 고라라는 사람은 당시의 백성들에게는 굉장히 큰 영향력을 미치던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큰 영향력을 미치던 이 고라라는 사람이 다시 한번 이 모세의 지도력에 반기를 들기 시작을 하지요. 오늘 똑같은 이야기를 합니다. 지난번에 그 12장에서 아론이 했던 이야기하고 똑같은 이야기를 하는 게 뭔가 하면 3절에서 그들이 모여서 모세와 아론을 거슬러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분수에 지나도다. 회중이 다 각각 거룩하고 여호와께서도 그들 중에 계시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종회 위에 스스로 높이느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아론이 했던 이야기하고 사실은 거의 똑같은 이야기거든요. 너희가 뭐가 특별하냐? 우리 위에 권위를 두기 쉽다 싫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게 이 사람들이 하고 있는 이야기입니다. 이렇게 모세와 아론의 지도력에 반기를 든 사람, 그 중에서도 레위인 지파인 고라라는 사람의 영향력은 지대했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말은 꽤 그럴듯합니다. 사실은 요즘도 뭐 똑같은 이야기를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 거룩하고 하나님도 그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 중에 계시는데 왜 지도력은 모세와 아론만 행사하냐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들의 말은 그럴듯했습니다만은 사실은 그들의 속마음이 어땠는지는 너무 분명해 보입니다. 그들의 했던 말하고 그들의 속마음하고는 좀 달랐습니다. 고라는 레위인이었고 레위인 중에서 굉장히 그간 위치, 영향력이 있는 위치를 차지하고 있었던 사람이었죠. 그 사람이었기 때문에 고라는 뭐가 되고 싶었나 하면 자기가 제사장이 되고 싶었을 겁니다. 나는 이 정도의 그게 있는 사람인데 나는 어디 가서 성전 물품 하나 들고 돌아다니는 사람이어야 되고, 그리고 그거는 이 제사를 드리는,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좀 멋들어져 보이는 저 일은 누가 감당을 하고 있나 하면 지금 보니까 다른 사람이 감당을 하고 있는, 아니, 아론과 아론의 자손들이 감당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또한 이제 자기들도 충분히 그 일을 감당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자기들은 전혀 거기에는 접근하지 못하는 일들을 모세와 아론이 이야기를 한단 말이에요.
자기가 고핫 자손이기 때문에 성막을 옮기는 일을 담당을 했는데 그것이 너무 하찮아 보였던 거죠. 내가 하는 일이 너무나 하찮아 보이기 시작하면 그 일을 다른 사람과 비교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아론의 일을, 아론의 제사장직을 탐내기 시작을 하죠. 근데 모세와 아론도 생각을 해보면 자기 스스로가 자기를 높인 게 아니었습니다. 모세와 아론이 뭐 언제 내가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되겠네 하고 나와가지고 이야기한 적이 있습니까? 그런 적이 없습니다. 오히려 모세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내가 너를 부른다라고 이야기하셨을 때에, 그에게 그 직위를 맡기셨을 때에 모세는 하나님 앞에 나는 못하겠다고 이야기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아론은 더더욱 그랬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뭐 한 번도 뭐 자기의 의견을 표현할 방법, 시간도 없이 그냥 자기의 동생 때문에 슉 휩쓸려 가지고 지금 여기에까지 와 있는 사람이 아론이라는 사람이었거든요. 모세와 아론은 스스로 자기를 높인 사람이 아니었고 하나님께서 부르셔서 지도자의 자리를 맡긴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셨지요. 그러니까 지금 고라와 그와 함께하는 사람들은 모세와 아론이 가지고 있는 그 리더십에 도전하는 것이 아니라 사실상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부인하고 있는 거예요. 무엇을 위해서요? 자기의 높아짐을 위해서요. 자기의 유익을 위해서요. 자기 뜻대로 되고 싶다는 그 마음 때문에 하나님의 인도를 부인하고 있는 셈이지요. 특별히 신약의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는 이 고라 자손의 이야기가 정확히 맞습니다. 이때 당시만 해도 그래도, 하지만 요즘은 진짜 아까 읽었던 그 이야기가 기본적으로 맞지 않습니까? 모든 백성에게, 하나님의 백성에게 성령님이 임했잖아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을 친히 만나시잖아요. 그러므로 저는 오늘의 이 말씀을 근거로 목회자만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것처럼 주장하는 것은 별로 옳지 않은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은 모두에게 있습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사명을 하나님의 백성 모두에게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그 중에서 목회자는 목회자로서의 사명을 받은 사람이 되는 것일 뿐이고요. 하지만 공동체를 세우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모두에게 다양한 은사를 주셨거든요. 하나님 모두가 똑같이 살아가기를 원하는 것이 아니라 모두에게 다양한 은사를 주셨다라는 게 분명합니다. 그리고 그 은사를 맡은 대로 우리는 다양한 직분을 맡아서 교회를 섬기고 있는 거고요.
그 과정은 대단히 민주적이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모든 과정 속에서 서로를 존중해야 되는 게 맞습니다. 화이부동이라고 그랬지 않습니까? 그렇죠? 모두가 다 같지 않더라도 그 다름을 화합할 수 있게 만드는, 그 다름을 서로 품을 수 있게 만드는 것이 정말 진짜 공동체다라는 이야기를 하곤 하지 않습니까? 하지만 그 안에서 정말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 정말 중요한 것은 우리 마음의 동기라는 것을 좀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모두가 하나님 앞에 동등하다. 이것은 모두가 인정되어야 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것과 동시에 다양한 은사와 부르심이 있다는 것을 모두 좀 존중할 줄 아는 마음도 가지고 살아가야 되겠습니다. 모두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으니 나도 부르심을 받았는데 네가 뭐? 라고 이야기를 하기 시작하면 여러분 공동체는 설 자리가 없어집니다. 나도 부르심을 받은 것처럼 당신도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다는 것을 좀 인정하는, 화이부동하는, 똑같지는 않다고 하더라도 우리가 그 다름을 서로 품어주면서 걸어가는 그러한 공동체, 그런 공동체를 좀 세워가야 되겠습니다. 이런 공동체 속에서 교만, 탐심, 시기 이런 건 설 자리가 없겠지요. 우리가 서로 서로를 바라보면서 화이부동하는 공동체를 만들어가기 시작을 하면 우리 안에서 어디 교만과 시기가 세워진다는 말입니까? 하나님이 그 사람을 지금 그 모습으로 세웠듯이 하나님이 저를 지금 내 모습으로 세워서 우리가 같은 공동체를 섬기고 나아갈 수 있도록 만들어주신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신데 말이에요. 저는 대학교를 다니면서 한 친구를 보면서 철학과를 다니던 친구였습니다. 아버지가 목사님이셨고 그때까지 저는 뭐 목회하겠다는 생각이 전혀 없었으니까. 아버지가 목사님이었고 그리고 신학을 하기 위해서 철학을 대학을 공부를 하던 그런 친구였습니다. 그러니까 철학을 공부를 하고 그리고 난 다음 이제 신학교를 가서 목사를 하게 되는 이제 이 길로 걸어가기 위해서 철학과를 들어와 있던 친구였는데 이 친구는 몇 년이 아니죠. 그건 십수년을, 그때 대학교 1학년 때였으니까 십수년, 뭐 대학교 때였으니까 십수년이라면 인생의 3분의 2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 시간을 하루도 빠짐없이 일기를 계속 적었던 친구였습니다. 정말 하루도 빠짐없이 일기를 적던 친구였습니다. 우리 그때, 그래서 이 친구는 뭐가 정말 그거 했나 하면 글발이 뛰어났어요. <laughs> 정말 글발만 뛰어났나 하면 말발도 얼마나 뛰어났는지 모릅니다. 얘가 한번 입을 열면 그게 제가 그거 했나 봐요. 주변의 자매들이 <laughs> 막 구름처럼 뭐 이러고 모여드는 막 정말 멋진 친구였습니다. 근데 그 친구하고 이렇게 같이 이제 대표단을 사역을 하던 때가 있었습니다. 대표단을 사역을 하면서 제가 대표순장을 하고 그 친구가 총무순장을 하면서 이제 같이 대표단을 사역을 하고 있는 중이었는데 얼마나 안 맞습니까? 그렇죠? 저는 뭘 하면 그냥 몸부터 뛰어가야 되는 그거였고, 뭐 일단 하고 보자. 이게 이제 제 그거였고, 이 친구는 이제 계획하고 계산을 해야 되는 거예요. 계획하고 계산하고 이렇게 어떻게 될 건가를 확인을 하고. 그렇게 해야 되는 친구이기 때문에 늘 부딪혔어요. 늘 부딪혀가지고 어떤 일만 하면 부딪혔습니다. 뭐 그때 뭐 복음민족 역사, 복민역이라는 그게 있었어요. 이제 그때 우리 큰 집회를 하는 그런 때였는데, 그런 집회들을 하면은 막 2,000명씩 이렇게 막 모이는 집회들을 하거든요. 이제 그런 집회들 이렇게 하다 보면 저는 어떻게 하면 된다. 일단 가보자 뭐 이러면서 사람들 모아서 뛰어가는 그런 <laughs> 성격이고, 이제 그 친구는 여기서는 이걸 해야 되고 저기서는 저걸 해야 되고 막 사람들 막 이렇게 배정을 하고 막 이래야 되는 성격. 얼마나 안 맞는지. 제가 하는 말마다 사사건건. 나중에는 카페에 들어가서 4시간을 싸웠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카페에 들어가서 그 돈가스 하나 시켜놓고, 카페는 아니고 경양식집 <laughs> 돈가스 하나 시켜놓고 4시간을 싸웠던 경험이 있습니다. 그렇게 했던 친구가 있었었는데, 근데 지금 돌아보면 그때 대표단 사역을 하면서 이루어졌던 일들이 그 친구가 없었으면 못 이루었을 일들이 나중에는 참 많이 보이기 시작을 하더라고요. 누군가는 몸으로 뛰어가는 사람이 있으면 누군가는 뒤에서 계산해줘야 되는 사람이 있는 겁니다. 제가 몸으로 뛰어가는 것이 그게 제 삶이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제 성격이라는 걸 알았기 때문에 저는 제가 가지지 못한 것을 가졌던 그 친구를 보며 참 많이 부러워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근데 부러워하면서 부러우면서 저는 안 됐거든요. 왜냐하면 일기를 뭐 한 3일 쓰고 나면 그다음부터 또 까먹으니까 또 못하니까. 제가 뭐 입을 열어봐야 뭐 주변에 <laughs> 형제들 몇 명 뭐 이러고 있었으니까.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러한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이루는 일들이 어떤 일들이 될 수 있는가라는 걸 보여주셨던 때가 그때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다름을 허락하셨어요. 서로가 다르다라는 것은 우리가 나의 그 다름 때문에 그 사람을 끊임없이 비교하고 그 사람에게 끊임없이 시기하고 질투하는 길로 나아가려고 주신 게 아니라 우리가 다르기 때문에 서로 다른 자리를 감당을 함으로 그것으로 건강한 하나의 공동체를 세워갈 수 있는 길을 허락해 주신다는 것을 좀 우리가 기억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화이부동하는 하나님의 사랑.
오늘 고라는 그것을 깨닫지 못했기 때문에 내가 제사장이 되어야 되겠다. 저 자리 너무 멋있어 보인다. 내가 사람들 앞에 나서는 저 자리에 서야겠다. 라는 그 마음으로 인해서 이 아론이 가지고 있었던 그 자리를 탐하기 시작을 함으로 하나님 앞에 죄를 짓고 공동체 앞에서 죄를 짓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공동체를 세워나갈 때 우리는 화이부동하는 공동체를 세워갑시다. 같지는 않다고 하더라도 서로 다름을 화합하며 함께 걸어갈 수 있는 하나님의 공동체. 그런 공동체가 될 때 우리는 훨씬 더 멀리 넓게 걸어갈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을 겁니다. 그러한 길로 하나님 앞에 한 걸음씩 걸어가 볼 줄 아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되어가시기를 우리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한번 기도하도록 하지요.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본문을 가지고 하나님, 목사님에게 무조건 순종해야 돼 라는 이야기로 제가 제 평생 단 한 번도 이야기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십시오. 사랑하는 하나님, 하나님께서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우리가 서로 간의 다름을 인정하고 그 다름 속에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겨주신 그 자리에 감사하며 하나님 앞에 우리가 걸어가는 이 과정이 화이부동하는 공동체. 주님, 서로 같지는 않다고 하더라도 주님 다름을 품어줄 줄 아는 하나님의 공동체. 주님이여, 우리가 그러한 길로 걸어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우리가 다름을 품기 때문에 하나님 우리 안에서 더 넓은 품이 나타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고, 비교하여 나의 자신을 그것으로 그 비교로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시는 하나님이 나와 다른 사람들과 함께 공동체를 만들어감으로 인해 공동체가 훨씬 더 넓어질 수 있음을 경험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말씀을 우리 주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